아, 왜 나대요? 아, 존나 값이네.
만 이천 원짜리로 그냥 썰어드릴게요.
신동훈한테 못 집니다.
아. 이천수를 데려와? 아니 병민아, 이천수님 데려오는 거 아니지. 하지만 넌 오늘 잣됐어. 우리 <laughs> 멤버들이 오늘 작정하고 왔기 때문에 아 오늘 우리 조둥이들에게 추석에 좀 통쾌한 선물을 좀 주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으니까 잘 봐주길 바라겠습니다. 아주 죽여버릴게요.
오늘 농구 꼭 이겨가지고 제가 오킹 농구팀 제가 오늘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축구하러 왔잖아요. 축구.
아,
오늘 술 언제 먹어요? 아니 아니지, 오늘 술 마시러 온 게 아니잖아.
오늘 오킹 농구팀 꼭 이겨가지고.
아니 근데 오늘 실제로 저기 진짜 이 갈았어요, 진짜로. 네. 그거 알고 하셔야 돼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나 진짜. 아, 왜 나대요? 아, 나 진짜. 아니 근데 아니 너 오킹이야.
지가 제일 나대면서.
너, 너 너, 너, 우리 다 거의 개그 유튜버들이거든? 개그맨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이게 숨겨놨잖아요. 지금 딱 보면 알아요, 저는.
아니.
제가 또 개그 유튜버 출신이라 다 알거든요.
보면은 지금 오킹에프씨, 조재원에프씨 다른 게 애초에 유니폼 차이가 좀 있네요. 왜냐면 우리는 사실 이 라시반에서 협찬을 이제 받아가지고 이너웨이랑 이 속옷까지 싹 다 받았거든요. 복지가 좋아요.
제가 봤을 때는 형이 판 거예요.
나도 손민수 팔았어. <laughs> 돈을 받은 게 아니고 유니폼 지원을 받은 거야.
아, 그러면 우리가 이기면 공룡 슈퍼 골든벨.
어, 어, 리얼, 리얼. 이기면은 서로 공룡 슈퍼 골든벨 올리기.
어, 좋아요.
괜찮아?
아, 우린 꿀이지.
페어플레이, 페어플레이. 다치지 말고, 다치지 말고. 아니 존나 깝치네 진짜.
재현아, 재현아.
오늘 존나 재밌어. 정 꾸꾸꾸루가 골키퍼고 형 꾸꾸꾸루가 오킹 골키퍼입니다.
만 이천 원짜리로 그냥 썰어드릴게요.
이건 뭐 어디 뭐 농사가요?
이거 엘보.
신동훈한테 못 집니다.
아, 좋아, 좋아.
진짜 이길 수 있으면 진짜 이겨야 돼요.
조재원 에프씨 대 오킹 에프씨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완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나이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왜 이렇게 잘, 잘, 잘하지 쟤네? 개빡치네.
일구가 넌 형이 안 돼 인사 안 하냐?
아, 좀 가세요, 절로. 안녕하세요.
아, 죄송한데 눈이 너무 아파요. 옐로우 카드랑 레드 카드랑 계속 눈 줄 알아.
아, 근데, 근데 공을 잘못 맞으셨어요?
잘했어. 안 될 것 같으면 반칙해.
어, 뭐야?
아니 이거 뭐야? 이거 뭐 토토한 거 아니야? 이거 뭐지? 나 진짜 모르겠는데? 아니 진짜로 공을 줬다니까 진짜로?
그냥 저희가 단체로 합의해가지고 가방 대상이면 저희가 퇴출시키죠.
잘했어 조재원 잘했어.
사기가 확 꺾일 뻔했는데 다행히 한 골 많이 했다.
어, 홍피디가 기세 다
저기서 저기서 똑같이 해줘가지고.
우리 팀 패스한 줄 알고 집으면 안 되는 줄 알고 어 그럼 발밖에 없구나 해서 발로 한 거야. 우리 팀 패스한 줄 알았어.
이거 진짜 이거 집중을 안 한 거지 그거는. 왜 집중을 안 해? 먹힌 퀄리티가 너무 달라.
그렇게 먹히는 게 말이 돼?
아, 죄송해요. 인정할게요. 죄송합니다.
백 킬로미터 운전하고 지금 또 햄스트링 또 터졌는데.
아, 그래서 교체한 거야?
와, 여기 힘으로 승부한다.
교체한 거. 어, 뛰다 또 터졌어 뒤에.
어, 뛸 수 있어 이제?
못 뛰어 지금.
우리 팀 물 배달, 물 배달, 물 배달 빨리! 빨리! 물 빨리 빨리! 괜찮아, 내가 치울게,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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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내가 치울게.
자, 우리 팀 이번에 놀면서 할게요. 저기 니가 엄청 나왔어. 언니도 와. 동훈이 형 어딨어?
좋아 좋아. 적 전술을 다 듣고 있네. 좀 이따 우리한테 브리핑을 해달라고 해야겠다.
동훈이 형! 형 여기 편이야 뭐해?
좋은 소식 전해드리려고 이번에 제가 키퍼입니다.
자, 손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자, 우리 볼게요.
야, 자기 이거 이번에 한 번에 가. 이번에 이번에 너도 한 번에 가.
아, 존나 얍삽해. 존나 얍삽해.
없는 거 명심해요.
혹시 저희 팀 혹시 세 명만 골라주시면 안 될까요? 저희가 제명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한 명.
한 명. 오.
여기 아니 네 명 뽑을게요 이렇게.
와, 그렇게 해서 와, 천수 형님이 이렇게 에이스가.
그- 아, 재현 씨 나오셔야죠. 재현 씨 나오셔야죠.
골키퍼로는 괜찮아요.
아.
응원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는 당연히 이길 줄 알았고 저는 원래 사실 오 점 차로 이길라 했는데
아, 겸손해, 겸손.
아니 왜냐면 아 내가 진짜 스포츠 정신으로 놀리려고 절대 이러는 게 아니고 아. 너무 고생한 게 느껴져서. 왜냐면 우리는 고생 안 했거든. 그래서 이제 아니 놀아 진짜 더 막 잘해서 우리를 막 발라줬으면 좋겠어. 근데 이제 그렇게 못하지. 왜냐면 너네 조직력도 그렇고 이제 안 되니까. 그래서 앞으로 나아가야 될
우리 양민들로 모읍시다. 축구 유튜버 불러가지고 씨야. 에 원희 형님이나 이천수 형님 뛰라 그랬지
아니 그건 너무하다. 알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해줬고 이렇게 너무 열받을 필요 없고 명민아, 우리 모두가 <laughs> 고생했습니다. 명민아 저랑 친합니다. 고생했어요.
아.
같네.
일어나봐 유튜브 켜 조재원 구독해.
구독 구독 구독.
빠져나갈 수 없겠지. 난 너에게 미칠.
Oh my god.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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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해줘. You want it, you want it, you want it 재원이.
Sexy guy. I want it.